깊어가는 가을빛 속에 11월이 찾아오며 지역 곳곳이 설렘으로 물들고 있습니다. 차분한 계절의 정취 속에서도 다양한 행사가 이어지며 일상의 따뜻한 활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늦가을의 감성을 가득 담은 11월의 현장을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지난 10월 30일 동래구에서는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기 위해 2025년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훈련에서는 지진으로 인한 방사능 누출과 전기차 화재가 동시에 발생한 복합 재난 상황을 가정하여 진행됐으며 동래구 14개 협업부서를 포함해 동래소방서, 동래경찰서 등 유관기관, 민간단체까지 약 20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상황 전파, 주민 대피, 화재 진압과 같은 실제 대응 절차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했고, 기관끼리 협력하면서 재난에 대응하는 과정도 점검하였습니다. 동래구는 이번 훈련 결과를 기반으로 재난 대응 체계를 더욱 보완하고 더 빠르고 정확하게 대응할 수 있도록 나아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가을과 겨울을 지나 내년 봄까지 이어질 산불 조심의 계절이 시작되었습니다. 동래구는 11월 5일 동래읍성역사관 원형광장에서 2025년 동래구 산불감시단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동래구청과 동래소방서, 금강공원 관계자 등 약 60여 명이 참석했으며 산불감시단 대표의 결의문 낭독과 단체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동래구는 이번 발대식을 시작으로 산불감시단과 함께 지역 내 위험 구간 중심으로 순찰을 강화해 가을철부터 봄철까지 이어지는 산불 위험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지난 8일 동래구에서는 제3회 동래구청장배 걷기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200여 명의 참가자가 함께 걷기를 즐기며 건강한 휴일을 보냈습니다. 또한 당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동래구 온천천 카테고리 일원에서 동래구 자원봉사 행복나눔 박람회가 개최되었습니다. 구민들이 다양한 체험을 직접 경험하며 봉사의 즐거움을 알 수 있는 소중한 경험을 선사하였습니다.
지난 11월 10일 동래구청 야외광장과 동래홀에서 시창업자를 비롯한 청년, 경력 단절 여성 등 700여 명의 구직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고용노동부 인재채용뱅크, 부산노동권익센터, 동래구 건강복지센터 등 6개 기관이 함께하며 다양한 일자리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VR MBTI 체험, 취업 타로, 퍼스널 컬러 진단 등 직접 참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현장은 활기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서울대병원 윤대형 교수의 특별 강연은 구직 과정에서 느끼는 번아웃과 마음관리 방법을 사례를 통해 풀어내며 참여자들에게 큰 위로와 공감을 전했습니다. 동래구는 앞으로도 민관이 협력해 더 많은 일자리와 안정적인 근로 환경을 만들기 위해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동래구는 최근 실내에서도 파크골프를 즐길 수 있도록 동래구 노인복지관, 동래 종합사회복지관 두 곳에 스크린 파크 골프장을 조성하였습니다. 스크린 파크 골프장은 손쉬운 사용과 높은 접근성으로 다양한 세대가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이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건강 증진은 물론 세대 간 소통을 넓히는 여가시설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한 동래구는 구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여러 프로그램도 운영해 건강한 지역 공동체 형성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11월 19일 구립 옥샘 여성합창단이 동래문화회관 대극장에서 500여 명의 주민들과 함께 따뜻한 가을밤을 아름다운 화음으로 채워나갔습니다. 이번 연주회는 합창단 38명의 풍성한 하모니를 중심으로 반도네온, 대금, 앙상블 협연과 특별 공연이 더해져 전통과 현대, 클래식과 대중성을 넘나드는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서정적인 선율부터 강렬한 리듬까지 이어지는 무대는 관객들의 박수와 감동을 이끌어냈고 음악을 매개로 모두가 하나 되는 특별한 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오랜 시간 이어온 열정과 노력 위에 올해도 동래구의 밤은 아름다운 합창으로 빛났습니다. 지난 11월 21일 대만 신베이시 관계자들이 동래구 청년어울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방문단은 세 가지 테마를 체험할 수 있는 실감 미디어실을 비롯해 다양한 청년 프로그램이 운영되는 회의실 등 센터 곳곳을 둘러봤습니다. 또한 청년 어울림센터 소개 영상을 함께 시청하며 양측의 청년 정책에 대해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래구는 앞으로도 청년들의 삶을 지원하고 다양한 청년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